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박사 박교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알아볼 종목 바로 제주반도체인데요. 제주반도체 오천 원권이었던 주식이 현재 이만 원대까지 올라갔죠. 이만 천삼백오십 원이네요. 현재까지 기준으로. 자, 주식이 왜 이렇게 많이 올랐고 앞으로 여러분들 주가가 얼마나 더 올라갈 건지. 자, 그래서 기존 주주님들은 언제까지 이 종목 홀딩을 해야 하고 언제 팔아야 여러분들의 수익이 극대화될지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주반도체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제주반도체의 성장 배경에는 바로 on-device 에이아이가 있습니다. 자, on-device 에이아이 최근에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디바이스가 뭐냐? 자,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여러분들 휴대폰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 휴대폰에서 상시적으로 항상 쓸 수 있는 에이아이, 이걸 바로 on-device 에이아이라고 합니다. 기존의 에이아이는 데이터 센터에 있는 이 클라우드 서버, 클라우드 서버에 에이아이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쪽에 정보가 다 저장이 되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휴대폰에서 에이아이를 작동을 시키려면 이 클라우드 서버로 갔다가 다시 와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바로 시간이 발생했고 무조건 인터넷이 연결이 되어 있어야 했죠. 자, 그런데 이 on-device 에이아이는 그런 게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으니 당연히 시간도 덜 걸리고 인터넷 연결 필요 없습니다. 자, 게다가 여기는 클라우드 서버와 휴대폰 이 두 가지 장소에 정보를 나눠서 보관하기 때문에 여기가 털려버리면 개인정보 다 털려버리죠. 자, 하지만 이 on-device 에이아이는 휴대폰에만 정보를 저장하기 때문에 클라우드 서버가 털려도 안전하죠. 보안이 상대적으로 좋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on-device 에이아이 시장이 굉장히 개화하면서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최고 기업인 삼성전자도 이 on-device 에이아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이미 먼저 뛰어들었죠. 자, 그래서 휴대폰 시장은 삼성전자와 애플 이 두 기업 간 양강 구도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삼성전자가 이번에 에스이십사, 갤럭시 에스이십사를 삼십 일에서 삼십일 일 날 공식 출시할 예정이죠. 자, 이때 이 에스이십사가 바로 on-device 에이아이를 장착한 하이브리드형 에이아이 핸드폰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먼저 선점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해서 시장을 선점하게 될 경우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을 먼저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그것도 무려 이 년 동안 말이죠. 이미 이러한 시장 리서치 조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도 이를 위해서 엄청난 투자를 감행하고 있는데요. 현재 정부에서 반도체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육백이십이조 규모의 투자를 진행한다고 이미 밝혔습니다. 자, 이 육백이십이조 중 무려 오백조, 오백조를 삼성전자가 담당을 하기로 했는데요. 자, 그만큼 삼성전자는 지금 이 on-device 에이아이 시장을 점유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게 제주반도체랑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대체 무슨 상관관계가 있느냐 이거죠. 자, 제주반도체 기본적으로 반도체 팹리스 회사고 낸드 플래시, 특히 낸드 플래시 중에서도 이 multi-chip package 엠씨피라고 하는데 요거를 가장 잘 만드는 회사죠. 자, 이 밖에도 저전력 반도체, 이 저전력 반도체를 핵심 소재로 만들고 있는데요. 자, 물론 설계만 합니다. 제주반도체는 팹리스 기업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 설계를 매우 잘해요. 전 세계에서 퀄컴 그리고 디어텍 두 글로벌 기업한테 동시에 품질 인증을 받은 기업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마이크론을 포함하더라도 바로 이 제주반도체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만큼 뛰어난 경쟁력과 기술력을 갖고 있는 게 제주반도체이기 때문에 삼성전자 여러분 다 알다시피 파운드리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죠. 자, 결국 자기들도 설계를 받아와서 위탁 생산을 해야 되는데 이거 어디서 받아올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라면 삼 등, 사 등한테서 받아올 건가요? 아니겠죠. 당연히 일 등에서 받아오겠죠. 자, 일 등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제주반도체입니다. 자, 그러면 결국 이 저전력 반도체 여기서 수주를 받아와서 파운드리 위탁 생산을 하겠죠. 자, 이럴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겁니다. 한 가지 시나리오이자 가설에 불과하지만 충분히 일어날 수 있고 현재도 증권가에서도 거의 확실시 되고 있는 시나리오 중 한 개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아시죠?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삼성전자가 붙었을 때 어떻게 됐었나요? 자, 삼성전자가 붙자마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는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한번 레인보우 로보틱스 주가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가 붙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이, 삼만 원대에서 이십만 원이 넘는 이 구간까지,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죠. 약 아홉 배에서 열 배 성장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로봇 기업에 삼성전자가 붙으니 아홉 배에서 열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는데, 그러했던 삼성전자가 이번엔 오백조 규모의 투자를 단행하면서 이 on-device 에이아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에 반도체 설계 기업인 반도체 팹리스 기업, 이 제주반도체에 붙는다면 여러분들 얼마나 큰 성장이 나올까요? 아직 붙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벌써 주가는 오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네 배가 뛰었죠. 삼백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는데 여러분들 이 제주반도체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이만큼의 상승이 나왔는데 추가적인 상승 과연 안 나올까요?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 이만 원권을 머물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최소 두 배, 최소 사만 원 일 차 목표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삼성전자가 정말로 붙게 된다면 기존의 주가였던 이만 원 여기서 앞에 숫자를 한 개 추가하겠습니다. 목표가 십이만 원까지 볼 수 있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충분히 가능한 수치이고 이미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사례에서 증명이 되었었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현재 금리 인하로 기조가 잡혀있죠. 금리가 인하되면서 기술주들 살아나고 있고 현재 반도체 시장 자체가 메모리 반도체 이미 살아나고 있죠. 디램을 중심으로. 자, 디램은 이미 살아났고 디램 다음에 살아나는 게 바로 낸드 플래시입니다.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죠. 제주반도체의 핵심 제품이 이 낸드 멀티, 멀티칩 패키지라고. 이 멀티칩 패키지가 뭐냐면 말 그대로 패키지입니다. 이 낸드 플래시 여러 개를 묶어놓은 거예요. 자, 다시 말해서 디램이 크고 낸드가 크면 낸드 멀티칩도 큰다는 거예요. 자, 낸드 멀티칩의 선두주자 제주반도체죠. 자, 그러면 시장이 크면 클수록 제주반도체도 클 수밖에 없다. 기술주가 크면 제주반도체 클 수밖에 없다. 삼성전자 붙으면 제주반도체 클 수밖에 없다. 이 세 가지가 핵심 내용입니다. 자, 공통된 내용이 뭘까요? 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 자, 성장은 결국 뭐죠? 실적이죠. 실적은 뭘로 이어지죠? 주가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자, 주가 상승했을 때 주가를 끌어내리는 요소 한 가지가 있습니다. 공매도죠. 자, 그런데 현재 공매도 금지가 되어 있죠. 자, 주가를 끌어내릴 만한 요소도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주가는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겠네요. 자, 이러한 이유 때문에 여러분들 제주반도체 지금이라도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엔 상승하던 와중에 이러한 고점에 매수를 한 게 아니라 상승하다가도 이렇게 파동을 그릴 텐데 이러한 파동의 저점 부분, 이런 부분에서 매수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한 지점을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바로 투자 전략 리포트입니다. 자, 이 리포트 같은 경우는 제가 펀드매니저 시절 때부터 사용하던 모든 자료들을 집약해서 만든 자료로 기술적 분석에 대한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다양한 패턴만 분석하더라도 앞으로 예상되는 상승과 하락에 대한 안정적인 대응이 가능해지십니다. 자, 물론 이 자료는 대외비 자료란 거 꼭 명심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이 자료를 잘만 활용하신다면 세력들의 평단가를 계산할 수 있는데요. 세력들이 매집한 기간과 여기에 들어간 세력들의 자금, 그리고 들어온 구간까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은 신규 매수 타점과 추가적인 매수 타점을 파악할 수 있겠죠. 자, 추가적으로 이 세력들이 목표로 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목표가, 이것까지 정확하게 백 퍼센트 분석이 가능해지니 여러분들 이 자료만 갖고 있으면 손실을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자료 반드시 확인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자, 세 번째, 증권사 대외비 자료인데요. 이 자료 때문에 절대로 유출하지 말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여의도에서 가장 빠르게 입수를 해서 전달 드리는 거기 때문에 향후 전망에 대한 상승과 하락에 대해 전략을 아주 면밀하게 적어 놓았습니다. 또한 pre-아이피오 기업에 대한 정보들, 그리고 이 기업들이 향후 언제쯤 상장이 될 거고 관련된 공시와 호재, 악재에 따른 매매 전략까지 모두 다 정리가 되어 있으니 이 자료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자료 받아가시는 방법, 상단에 나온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오공오사 삼구사팔 이쪽으로 리포트, 리포트 세 글자 딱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리포트 보내드릴 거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 투자할 때 많은 수익 걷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 알다시피 뭐 엘에스 머티리얼즈, 에코프로머티 이런 최근에 상장했던 종목들 아주 수익률이 좋죠. 최소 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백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반드시 이 자료를 확인하시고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 한 번 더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